일. 리스크를 피하라. 찰리 멍거는 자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말해. 특히 큰 손실을 피하는 것이 성공적인 자산 관리의 첫걸음이야. 그는 주식 시장이나 투자에서 무리하게 리스크를 감수하지 말고 안전하고 장기적인 접근 방식을 택해야 한다고 조언해. 자산을 잃는 것은 회복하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항상 안정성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강조해. 이. 복리의 힘을 이해하고 활용하라. 멍거는 복리의 힘을 자산 증식의 가장 중요한 원리 중 하나로 꼽아. 그는 시간과 이자를 활용하여 자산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해. 장기적으로 자산이 복리로 증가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해. 삼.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절약하라. 멍거는 절약을 자산 관리를 위한 중요한 습관으로 강조해. 사치품이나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 그 돈을 자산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절약하고 그 돈을 투자에 사용하면 장기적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 재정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먼저 절약하는 습관을 길러야 해. 사. 자신이 이해하는 분야에 투자하라. 멍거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지 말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어. 그는 자신이 잘 알고 확신할 수 있는 분야에만 투자해야 한다고 조언해. 이는 주식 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관리에 해당하는 조언이야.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이나 시장에 투자하면 큰 리스크를 감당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기반해 신중하게 투자하라고 말해. 오. 장기적인 관점을 가져라. 멍거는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자산을 관리하라고 조언해. 주식 시장에서도 일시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오랜 기간에 걸쳐 꾸준히 자산을 성장시켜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야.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 증식을 추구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 전략이라고 강조해.